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아멘. 이곳은 욥바라는 마을이에요. 욥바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십니다. 베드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죽은 다비다도 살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힘있게 전하자 욥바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이곳은 가이사랴 마을이에요. 가이사랴에는 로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던 로마 사람들은 하나님 역시 믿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로마 사람들 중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있었어요. 하나님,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이웃을 아끼고 사랑했어요. 하지만 고넬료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했어요. 성령님도 알지 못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고넬료가 기도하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고넬료, 베드로를 초대해서 말씀을 들으세요. 고넬료는 천사의 말대로 베드로를 초대하기로 결심했어요. 성령님께서 기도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오면 일어나서 그 사람과 함께 가거라. 응? 도대체 무슨 일일까? 베드로는 성령님께서 왜 이들과 함께 가라고 하시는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성령님의 말씀대로 두 사람이 찾아온 것을 보고 함께 가이사랴로 갔답니다. 고넬료와 가족들과 친척들은 베드로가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고넬료의 집에 도착한 베드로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모두 로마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물었어요. 왜 저를 부르셨나요?
베드로님, 제가 기도하던 중에 천사가 나타나 당신을 초대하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십시오. 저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의 이야기를 듣고 깨달았어요. 아하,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구나. 이스라엘 사람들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였어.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가정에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아멘, 아멘. 고넬료의 가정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성령님께서 고넬료의 가정에 오셔서 함께 하셨어요. 고넬료의 가족들과 친척들은 모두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고넬료의 가정에 기쁨이 가득했답니다. 고넬료와 가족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가난하고 불쌍한 이웃을 돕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성령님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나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가정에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세요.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신 성령님은 우리 가정에도 함께 하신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넬료의 가정에 함께 하셨던 성령님, 우리 가정에도 오셔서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